어, 나에게는 꿈과 비전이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투자자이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마음껏 할 수가 있어. 어, 왜냐면은 뭐 그런 그, 뭐 하지만 어, 돈에 비굴하게 되지 않아. 이제 비굴하지 않아. 나는 이 돈으로 세상을 구할 거고 바꿀 거야. 어려운 사람들 도와줄 거고. 여러분들도 저만 저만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여러분들 다 이렇게 되셔야 되죠. 아무튼 어, 이런 트레이드 펀드 어, 이런 것들 굉장히 좋다. 어, 굉장히 좋다. 이런 거를 꾸준히 하시는데, 근데 이거 하는 방법을 제가 차근차근 알려줘요. 아, 이거 와서 막 검색해갖고 뭐 학원 알아보고 그러면 안 돼. 아유, 우리나라 뭐 말을 못하겠어. 무서워 죽겠어. 어, 차근차근 차근차근 이렇게 보면서 일단 멘탈이 되게 중요하다니까. 내가 빨리 부자가 될 수 있는 생각이 중요한, 그거는 버리는 거야. 버리는 거야. 어, 저희, 어, 저희 아들내미하고 저희 와이프가 내일이면은 떠납니다. 아, 신났어. 맨날 둘이 노래 불러요. 어, 저희 아들이 떠나요 하면은 저희 와이프가 둘이서 이러면서 떠나는데 저는 여기 있고, 어, 왜냐면은 떠납니다. 제가 이 씨이오가 여기 떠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어. 근데 그 가서 신났어. 둘이 이제 제주도를 가는데, 어, 한 팔 일 갑니다. 팔 일. 학교 빠지고 가요. 학교 빠지고. 학교는 중요하지 않다고 로버트 기요사키도 얘기했어요. 어, 로버트 기요사키 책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거 되게 좋은 책입니다. 어, 부자가 되고 싶은 거야? 아니면은 그냥 시험이 잘 보는 아이가 되고 싶은 거야? 시험 잘 보면은 가난하단 말이야. 어? 그래갖고 팔 일 정도 이제 제주도를 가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저희 자녀는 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왜냐면 자유롭게 해주잖아. 생각이 자유롭게. 놀아도 돼, 뭐 해도 돼. 어? 엊그저께는 그런 얘기를 해줬대요. 어? 그 저희 자녀가 아빠, 어, 나, 어, 그, 어, 이모를 만났는데 이모가, 이모가 나보고 피아노 학원 이러고 얘기했어요. 저희가, 저희 아들이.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학원 다니지 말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국영수 학원인데 제가 항상 이거 도장에서도 가르칩니다. 뭐라 가르치냐면 똑같아. 그냥 나를 성장시키는 학원들이 있잖아. 뭐야, 그 피아노나 어, 이런 체육 활동은 아기 때부터 해야 되는 거고, 피아노나 미술이나 이런 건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 거잖아. 어, 그쵸? 그런 거는 얘기를 해요. 너가 원하면 언제든 내가 해주는데 아직 좀 어린 것 같다. 그래서 다 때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거 할 수 있을 때 해줄게라고 했는데 그거 얘기를 했대. 그래서 어, 아빠가